신동아방송은 지난 십구일 오진과 불법 임상실험 사이라는 뉴스에서 삼십육 세 아내가 한 대학병원에서 오진으로 사망했습니다. 라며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린 작성자 파란유의 주장을 보도했습니다. 그러자 해당 병원은 당일 보도자료를 내면서 본원 의료진은 정확한 검사를 통해 국제보건기구 WHO 분류에 따라 악성 림프종으로 명확히 진단했다며 이후 표준진료 지침에 따라 정상적인 진료 및 치료를 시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의료진은 치료기간 내내 국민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승인받은 약제 조합만을 투여했고 마지막에 사용한 고가 약제 역시 임상시험약이 아니라 해당 림프종 치료에 승인받은 항암치료제라고 하면서 고가의 약이지만 그래도 치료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을 가족보호자 측에 설명하고 사전 동의하에 투여한 약제라고 부연하며 젊은 환자분이 오랜 기간 힘든 투병을 하는데 안타까워하며 최선을 다해 진료에 임했고 쾌차시기를 기대했지만 그렇게 되지 못한 점에 대해 안타까운 마음이 크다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고 말했습니다. 혈액암 치료제는 CAR-T세포 치료제와 알키록산, 사이토사유, 다우녹신, 글리벡 등 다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신약이라면 오히려 화학항암제보다 인체 부작용이 적은 표적항암제 같은 약제일 텐데 신약이라면서 약제명을 밝히지 않은 이유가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혈액암 치료제로 임상 일상을 승인을 받은 압타바이오의 압타 십육인지 아니면 스위스 헬신사와 미국 소재 파마사가 특정 혈액암과 골수암을 앓는 환자에게 병행치료를 테스트하다 임상시험을 중단한 아자시티딘과 프라시노스타트인지 아니면 다른 약제인지 밝혀야 이 논란은 종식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원한 병원에서 진단한 만성 활성형 이비 바이러스 감염증 및 거대세포 바이러스의 치료는 주사제인 간사이클로비어라는 항바이러스제와 경구용 전구약물인 발간사이클로비어가 있으며 약제 내성이나 부작용으로 두 약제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 공인된 대체 약제로 포스카넷과 시도포비어가 있다고 합니다. 파란듀라는 아이디로 작성된 글이 사실이라면 오진은 의사의 영역이라 의료 분쟁에서 피해자가 이기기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진단을 내린 전원한 병원에서도 진단명에 따른 치료의 접근 방법이 달라지기에 동병상련, 모호한 입장을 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신약이라는 이름으로 고지 의무를 위반하며 편법을 동원한 불법 임상실험이라면 오진과는 차원이 다른 범죄 행위로 신동아방송이 단독 보도한 대웅제약과 충주의료원의 호이스타정 불법 임상실험 의혹처럼 특정 제약사, 의료기관의 문제가 아닌 전 의료계에 만연한 건 아닌지 관련 당국의 엄정하고 신속한 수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